존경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익산시장 정헌율입니다. 익산시 초등학교 미세먼지 알리미 신호등 설치해주세요 라는 제목으로 성립된 시민청원에 대해 답변드리고자 합니다. 본 청원은 2021년 2월 17일 접수되어 30일간 513명의 시민들께서 동참 의사를 밝혀주셨습니다. 우리 시의 정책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보여주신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익산시는 야외활동 시 시민들이 미세먼지 정보를 실시간으로 쉽게 확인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2018년부터 미세먼지 신호등 설치를 추진해 왔습니다. 시청과 익산역, 모현공원, 영등시민공원 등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을 선정하여 총 13대의 미세먼지 신호등을 설치하였고, 그중 6대는 부송초, 영등초, 어양초, 이리초, 서초, 한별초 등 총 6곳의 초등학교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재 익산시에는 총 60개의 초등학교가 있으며, 우리 시는 미세먼지 취약계층인 어린이들의 호흡기 건강을 위해 나머지 초등학교에도 미세먼지 신호등을 설치해야 한다는 시민청원에 깊이 공감합니다. 다만 이미 설치된 6개의 초등학교를 제외하면 현재 총 54개의 초등학교에 미세먼지 신호등의 추가 설치가 필요한 상황이며, 미세먼지 신호등 한 대를 설치하는 데 약 1,000만 원의 예산이 소요되기 때문에 일괄적으로 추진하는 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에 우리 시는 이번 추경 예산부터 관련 예산을 편성하여 내년 상반기까지 모든 초등학교들에 대해서 순차적으로 설치를 완료토록 하겠습니다. 지난 2020년 우리 시의 초미세먼지 농도는 전국 1위 5명을 얻었던 2015년과 비교하여 42%의 감소율을 보였고, 초미세먼지 나쁨 일수도 2019년 289일 대비 234일이 감소한 55일로 측정되었습니다. 그간 시에서는 시민들의 건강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다방면의 미세먼지 저감 대책을 추진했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약 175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여 노후 경유차 폐차, 전기 자동차와 수소 자동차 보급, 저녹스 보일러 설치 지원 등 17개 사업을 실시했고, 500만 그루 나무 심기 운동을 통해 58만 그루의 나무를 식재하는 등 시민들에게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였습니다.
또한 작년 11월 모현동에 설립된 전북권 대기환경연구소가 본격적인 운영에 돌입하며 우리시를 포함한 전북권 지역 미세먼지 등 대기질의 특성을 파악하고 대기오염 발생 원인 규명 등을 위한 다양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시는 환경친화도시 조성을 위한 다양한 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자 개설한 온라인 시민청원은 시민들이 함께 일상의 정책을 만들어가는 소통 공간입니다. 시민의 생각이 정책이 되고 여러분이 주신 고견으로 더 살기 좋은 익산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온라인 시민청원이 창의적인 정책 소통의 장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시민 여러분들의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